이 아이는 두상도 좋고 모질도 좋고 꼬리 형태 반듯하고 엉덩이에서 단 일 점도 틀어지지 않고 귀와 귀 사이도 넓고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. 자, 우리 황구 곰순이 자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 올립니다. 황구 전에 일 번이었던 이 아이 어, 하나 남았습니다. 수컷입니다. 자, 우리 배트맨도 나가고 흑제구도, 흑황구도 나가고 다 나갔습니다. 우리 황구 지금 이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. 수컷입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이는 두상도 좋고 모질도 좋고 꼬리 형태 반듯하고 엉덩이에서 단 일 점도 틀어지지 않고 귀와 귀 사이도 넓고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. 어, 뼈대 자체도 굵직굵직하고 상당히 좋습니다. 발통이 성견 못지 않습니다. 아주 좋은 아이 보시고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 남은 아이인데 어, 이 아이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사진 부탁한다고 해서 지금 영상 다시 한번 올리는 겁니다. 자, 오늘이 이 아이가 구십육 일 됐습니다. 구십육 일. 일월 이십팔 일생으로 딱 구십육 일 됐습니다. 아이 잘 보시고 황구 수컷 좋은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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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 앉아, 앉아, 앉아. 에이, 해봐. 앉아, 앉아. 그렇지. 감사합니다.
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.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?